하더라. 아멘. 우리 앞뒤 좌우 성도님들 향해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을 누립시다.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성도들은 여러 면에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을 삶에서도 찾아볼 수 있고 가장 눈에 보이는 것은 아마 우리의 행동이지 않을까. 그 행동을 통해서 성도와 이 사람이 성도인지 세상 사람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행동은 바로 주일 성수입니다. 매주 주말이 되면은 세상 사람들은 이 이틀의 토요일, 일요일 동안 어떻게 재밌게 보낼 것인지 또 어떻게 휴가를 즐길 것인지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성도들은 토요일이 되면은 무엇을 가장 먼저 생각합니까? 아, 내일 주일이구나. 그래서 이제 토요일에서 조금 휴식을 갖다가도 내일 있을 예배를 위해서 몸과 마음을 준비하고 이렇게 합니다. 이것이 아마 제 생각에는 우리 성도들과 세상 사람들의 가장 큰 다른 생활 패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많은 것 중에 눈에 띄는 또 행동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삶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우리 성도와 우리 세상 사람들의 대처 방법이 다릅니다. 성도든 세상 사람들이든 인생의 풍파를 맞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고 대처하는지는 아주 극명하게 갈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인생의 풍파나 위기가 왔을 때 어떻게 그것을 대처합니까? 자신들의 그것을 위기가 오면은 자신의 힘으로 처음에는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그러다가도 자기 힘으로 안 될 경우에는 자신보다 더 능력 있거나 능력 있는 사람이거나 그룹에게 요청을 해서 그 위기를 이겨내려고 합니다. 아마 이 부분도 조금은 성도들과 좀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삶의 어려움을 당할 때 옆에 있는 지체들을 향해서 또 사람들을 향해서 도움을 요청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만 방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만이 방법일지라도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방법과 더 확실한 해결책을 찾는 그 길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위기 앞에서 기도하는 구약 성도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본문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았던 모르드개에게 보상이 아닌 뜬금없는 재앙이 그에게 닥치게 됩니다. 그러한 그를 위해 하나님은 이미 에스더를 세우심으로써 그를 향한 구원을 예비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에스더서의 전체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을 하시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당시 모르드개 유대인들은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가 실현될 것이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앞에서 한 이야기 다음에, 앞에서 한 그런 모르드개 이야기 다음에 일어나는 이야기들입니다. 유대인의 원수인 하만이 본격적으로 그 일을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하만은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철두철미하게 계획을 짜고 그것을 실행에 옮깁니다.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보면 3장 7절을 보면은 제비를 뽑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날짜를 선택해서 12월, 아달월 12월이라는 날짜를 얻게 됩니다. 이것은 당시 점성술이 발달한 페르시아에서 신에게 뜻을 묻는 행위가 바로 제비를 뽑는 행위였습니다. 지난주 우리 김현 목사님 설교 때도 그 이스라엘에서도 제비를 뽑아서 사울을 왕으로 뽑았다, 이거랑 똑같은 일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하만은 하나님께 물은 것이 아니라 자신을 그런 생각과 마음을 정치적으로 정당화하기 위해서 이 제비를 뽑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페르시아 정치에서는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제비를 뽑음으로써 신탁이랍니다. 신의 뜻을 물어보고 진행을 해야 인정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그 정치적인 첫 번째 시작을 놓치지 않고 이렇게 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정당성을 확인받고 곧장 왕에게 허락을 받으러 달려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만이 아주 자신의 계략을 정말 이 사람이 철두철미하게 준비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오늘 하만이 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말하는 것을 자세히 보면은, 와, 이 사람 말을 아주 간교하게 간사하게 혹은 뱀같이 정말 잘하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이 자신의 마음을 싹 숨긴 채 왕을 높이면서 자신의 마음을 그렇게 투영시켜서 왕이 자기 일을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사람이 바로 오늘 하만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만은 세 가지 말로 아하수에로를 설득합니다. 먼저 8절을 보시면 한민족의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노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맨 첫 번째 부분 나오는 한민족, 이 한민족이라는 이것을 좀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은 많은 민족들 중에 그냥 한민족. 페르시아가 얼마나 영토가 넓은지 아시지 않습니까? 그 영토 중에 그 수많은 민족들 중에 한 민족, 작고도 작은 한 민족이 있는데 그 민족이 어떻다고 합니까? 흩어져서 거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글에서는 그냥 흩어져 거한다라고 하면은 정확한 의미를 살릴 수 없기 때문에 히브리어 원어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흩어져서 주변에 섞이지 않고 동화되지 않는 민족이다라고 이렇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은 하찮은 민족이긴 하지만 왕의 법 아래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자기들만의 법대로 살아가는 민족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대 민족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민족이 유대 민족이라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말할 가치도 없다. 유대인 그들의 이름을 말할 가치도 없이 그냥 왕이 보시기에 하찮고 작은 민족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8절을 통해 유대 민족을 비하한 것뿐만 아니라 왕에게 그냥 거슬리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슬리는 존재, 왕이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내가 묻혀서 대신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말은 9절 첫 부분에서 나옵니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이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이라는 말은 에스더 1장 19절에도 나오는 말입니다. 므무간이라는 신하가 나와서 와스디 왕후가 이 왕의 명령을 거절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할 때 므무간이 자신의 생각을 말하면서 첫 번째로 내뱉었던 말이 왕이 옳게 생각하시거든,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이러면서 또 시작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만 당신이 보시기에 이것이 지혜롭다, 당신이 보시기에 이게 맞다 하면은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신의 생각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당신이 보기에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지만 당신의 권위 아래서, 당신의 생각 아래서 아니라고 하면은 안 하겠습니다. 완전 그 아하수에로의 권위를 세워주는 말이었습니다. 아주 아부하는 말이었죠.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아하수에로는 권력과 권위에, 권세에 아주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도 자신이 이 신하가 나를 띄워주고 있구나, 나의 왕권을 인정해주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만도 이 므무간의 생각처럼 말을 하는 겁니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이 민족을 멸하여 버리셨어. 당신이 맞다고 생각하면은 당신 뜻대로 하겠습니다. 당신의 왕의 권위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자신의 욕심과 계획을 왕의 지혜와 권세인 것처럼 스며들게 해서 꾸며냄으로써 높이는 말로 아하수에로를 현혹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만은 아하수에로의 마음에 결정타를 때리는 말을 합니다. 바로 9절의 마지막을 보시면 1만 달란트를 왕의 금고에 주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1만 달란트란 금액이 좀 예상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책을 찾아보니까 당시 이 페르시아 이 제국을 연구했던 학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이 아하수에로 제국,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 페르시아가 이 나라를 1년 동안 운영할 때 썼던 총 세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1억 5천만 달란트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1만 5천 달란트라는 겁니다. 근데 1만 5천 달란트 중에 1만 달란트를 주겠다. 무슨 말입니까?
왕, 페르시아 전체 1년 동안 쓸 세금의 3분의 1을 내가 주겠습니다 라고, 일시불로 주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우리나라 올해 2022년도 올해 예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603조 원이라고 들었습니다. 근데 603조 원 중에 약 400조 원이나 되는 돈을 오늘 이 하만이 주겠다라는 말을 한 것과 똑같은 겁니다. 이 말에 곧장 아하수에로는 앞에 두 마디에서는 반응이 없다가 이 말 한마디 하니까 곧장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권세를 상징하는 반지를 빼서 하만에게 주면서 네 뜻대로 하라고 합니다. 네 뜻대로 해라. 얼마나 아하수에로가 돈과 권력에 욕심이 많은 인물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하만은 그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재력뿐만 아니라 그 왕이 어떠한 사람인지도 아주 잘 파악함으로써 자신의 뜻대로 이렇게 이끌어가고 있는 아주 간사한 인물이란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수도 수산성을 비롯한 모든 페르시아 지역에 유대인 말살 정책이 선포되었습니다. 각 지방에 내려진 조서의 내용을 보면은 그 정책이 얼마나 잔인하고 무자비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3절을 보시면 그 조서의 내용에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모든 유다인이라고 적혀 있으면서 모든 유다인 곧 늙은이, 어린이, 청년, 여자 등등 모든 구체적으로 모든 부류의 사람들을 하나하나 전부 다 이 조서 안에 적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보통 전쟁이라 할지라도 여자와 아이들은 좀 살려주는 게 약간 관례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관례적으로 이렇게 지켜줍니다. 그래서 살려서 그들을 생포하는데 오늘 조서의 내용을 보면은 이런 전쟁 중에 포로를 잡아가는 어린아이나 어린 그 여자들까지도 다 죽여라. 심지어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들까지도 다 가져와라, 탈취해라 라고 합법화시킨 것입니다. 하만은 유대인들, 그 사람뿐만 아니라 페르시아에서 그 유대인들의 모든 흔적을 싹 다 지워버리겠다는 말을 오늘 이 조서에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모든 페르시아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하다고 했습니까? 3장 15절을 보시면 반응은 동요했고 혼란스러웠다, 어지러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페르시아인들도 이해할 수 없는 정책이란 겁니다. 아니, 어떻게 유대인들이 뭘 큰 잘못을 했길래, 무슨 큰 잘못을 했길래 이렇게 하루아침에 12월 달만 되면은, 12월 며칠이 되면은 그냥 모든 유대인들 다 말살해라, 그리고 그 재산들을 다 탈취해라, 이것이 합법화 될 수 있단 말인가? 정말 당황스럽고 잔인한 정책이란 것도 그것을 페르시아인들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페르시아인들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정작 당사자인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정말 당황스럽고 절망스러웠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루아침에 유대인들은 자신들에게 사형 선고가 지금 내려진 것입니다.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위기에 유대인들은 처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더 오늘 본문을 생각해 보면은 오늘 본문과 같은 이런 위기가 우리 구약 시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 살아가고 있는 신약 시대에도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는 세상을 이용해서 교회 성도들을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때로 마치 하만처럼 정치 권력을 이용해서 혹은 법을 이용해서 우리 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보다 더 강한 힘을 가지고 교회 성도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아주 교묘한 방법과 힘으로 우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페르시아인들처럼 어지럽고 동요하고 당황하고 놀라고 어떤 사람처럼 자포자기해야 되고 그냥 단지 포기하는 것이 올바른 행동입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런 위기 앞에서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그 피할 수 없는 위기 가운데서 성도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오늘 본문은 정확하게, 그리고 그 위기 앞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자신의 옷을 찢고 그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행동들은 보기에는 서로 다른 행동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슬픔을 표현할 때 하는 유대인들의 방법입니다. 베옷은 가족 중에 상이나 재앙을 당할 때, 그리고 안 좋은 일을 당할 때 입는 옷으로서 아픔과 애도를 표할 때 이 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재를 뒤집어 쓰는 것 또한 자신의 슬픔과 큰 고통을 가시화시켜서 강조하는 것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썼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쉽게 말해서 나에게는 희망이 없다. 이 재앙과 이 위기 앞에서 나는 이미 죽은 목숨이다. 슬픔을 당한 것을 이 행동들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뭘까지 합니까? 대성통곡까지 합니다. 자신의 처지에 대한 비통한 감정을 확실하게 오늘 행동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1절과 또 3절을 보면은 이렇게 재를 뒤집어 썼다, 굵은 베옷을 입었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단지 그 행동들을 보면서 아이고 유대인들이 참 마음이 아프구나, 참 얼마나 절망스러웠으면 재를 뒤집어 쓰고 굵은 베옷을 또 옷을 찢으면서까지 그렇게 했을까라고 안타깝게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표현들 안에는 중요한 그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보면 3절을 보시면 특이한 표현이 나옵니다. 바로 3절을 보시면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냥 울며 부르짖었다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냥 앞에 1절처럼 대성통곡을 했다, 그냥 슬픔을 표현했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었다라는 표현을 굳이 오늘 본문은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을 한글로 번역해서 그렇지만 이 부르짖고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말하기를 자아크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고통스러워서 소리를 지르다, 비명 지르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어느 대상을 향해서 부르짖다라는 의미를 쓰고 있습니다. 대체로 이 단어를 쓸 때는 기도한다라는 의미로도 많이 쓰입니다. 이 단어만 보더라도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이 단순히 자신의 고통을 표현했다라고 저자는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들이 그냥 고통을 당해서 슬펐다라고만 이 단어를 통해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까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유대인들은 뭘 했다고 합니까? 거기에 플러스로 금식했다라고 합니다. 보통 유대인들의 금식은 속죄일과 같은 그런 정해진 때에 하는 것이 금식입니다. 하지만 어쩔 때는 자발적으로 유대인들이 금식할 때가 있는데 언제인지 아십니까? 자신이 재앙이나 또 하나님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할 때, 자신의 간절함을 보여줄 때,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금식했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금식, 그리고 오늘 본문의 부르짖다, 이것들은 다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요? 도저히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위기 가운데서, 도저히 눈앞에서 자신이 할 수 없는, 아무것도 무의미하게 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기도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만 금식하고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요엘서 2장 12절을 보면은 요엘 선지자가 메뚜기 심판을 당하고 고난받고 있는 그런 백성들을 향해서 무엇을 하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12절을 보시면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이 말씀을 보았을 때 오늘 본문에 금식하고 부르짖는 것은 단순히 그들이 슬픔을 당했다라고만 볼 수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거기에다 굵은 베옷과 제옷을 뒤집어 쓰면서 나는 이 재앙에 이길 힘도 하나님 능력도 힘도 없습니다라는 것을 자신의 모습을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기 앞에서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이 가장 먼저 한 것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하나님께 엎드린 것, 즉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현재 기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기도에 대해 부질없는 행동이라고 많이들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또 웃긴 좀 예화가 있었습니다. 웃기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대학교 다닐 때 학생회를 좀 했습니다. 근데 학생회를 하다 보면은 교수님과 점심 식사라든지 저녁 식사를 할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우리 학과장 교수님과 식사를 했는데 제가 이 식사 전 기도를 하니까 굉장히 좀 신기한 표정을 지으면서 저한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니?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런데 그 질문에 대해서 네, 저는 당당하게 네, 들어주십니다 라고 저는 아주 확신에 찬 표정으로 딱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눈으로 저를 쳐다보고 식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기도에 대해 믿지 못하고 의심합니다. 심한 경우는 무시까지 합니다. 어쩔 때는 가끔씩 교회 안에서도 기도가 무슨 필요가 있겠느냐 하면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는 절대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의 간절한 기도는 세상 사람들 말처럼 의미 없는 것입니까? 그냥 아우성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까? 이때 우리는 분명히 알고 확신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다시 한 번 더 되새기고 되새기고 또 외쳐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를 들으십니다. 꼭 이 말을 믿고 되새기고 고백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역사를 돌아봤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임한 그 자리에는 항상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이 있는 그곳에는 항상 주님을 향한 부르짖음이 있었다는 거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기 전에 출애굽기를 보시면 이스라엘이 뭘 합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사시대 때에도 하나님께 사사를 보내시기 전에 고난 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또 뭘 합니까? 주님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라. 그런데 이 부르짖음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 부르짖음을 들으셨더라 하고 마무리됩니다. 항상 부르짖음 후에는 하나님의 들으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즉시 구원을 예비하여 주십니다. 출애굽 때는 모세를 예비하셨습니다. 사사시대 때는 사무엘을 비롯한 사사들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는 누구를 보내어 주십니까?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모든 역사에는 기도가 항상 있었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기도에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에는 회복의 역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한국교회의 부흥과 회복에도 기도가 있었습니다. 한국교회의 가장 큰 부흥이라 할 수 있는 평양 대부흥 운동이 어떻게 시작됐습니까? 길성주 목사님을 비롯한 많은 성도들의 기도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또 한국교회가 일제 신사참배로 인해서 영적으로 많이 무너져 있을 때 어떻게 다시 한국교회가 영적으로 부흥되고 다시 회복하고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까? 주기철 목사님과 같이 우리 고신의 믿음의 선배들이 그 기도를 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역사들을 볼 때 우리가 오늘날 반드시 놓치지 말고 해야 할 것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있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외치는 그곳에, 우리가 부르짖는 그곳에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반드시 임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수요기도 자리에 너무나 잘 오셨습니다. 정말 기도가 필요한 이때에 이 자리에 나오셔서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가진 것이 참으로 영광입니다. 대적 마귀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매우 싫어합니다. 듣기 싫어하고 그것을 망가뜨리려 합니다. 왜냐? 마귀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역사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바쁘게 해서 기도할 시간을, 이 예배당에 와서 기도할 시간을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런 기도할 시간이 있다 할지라도 정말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기도의 자리를 막거나 교회에서 쫓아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성도 여러분, 그런 마귀의 방해에도 굳건히 기도의 자리를 사수하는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의 회복이 다름 아닌 여러분들의 기도에 있다는 거 아시길 바랍니다. 이 기도를 함으로써, 오늘 이 수요기도의 이 기도의 시작을 함으로써 우리의 회복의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확실하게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아까 요엘서 2장 12절을 읽었는데 2장 18절에 기도하는 성도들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 아십니까? 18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길 것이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여기서 18절의 첫 번째 그때는 언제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까? 바로 12절에 말했던 하나님께 금식하고 부르짖은 그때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때 반드시 너희들에게 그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서 없어졌던 그 곡식들이, 그 기름들이, 그 부유함들이, 그 풍요함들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그것들이 회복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의 기도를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음 4장 내용을 계속 보다 보면은 에스더가 믿음의 반응을 해서 구원의 역사가 신기하게도 시작됩니다. 마찬가지로 애굽에서 부르짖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심으로써 출애굽을 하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한국교회의 시작과 또 좌절이 있을 때 어김없이 엎드리고 회개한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교회를 일으켜 세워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기도의 역사인 줄 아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도저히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없는 그런 고난과 아픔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면 교회 나라를 위해서 생각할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프고 빨리 회복돼야 되는데, 빨리 이 나라가 주님께 돌아와야 되고 우리 교회가 다시 예배가 다시 부흥돼야 되는데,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는, 그렇게 드름한 마음이 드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바로 기도할 때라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의 자리 힘쓰고 기도의 자리 나오는 저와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선하신 때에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6월 26일 총동원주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 가지 행사도 해야 되고 같은 부서에 맞게 그런 역할도 맡아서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행사 준비 가운데서 가장 먼저 그리고 동시에 해야 될 것이 오늘 말씀에 의하면 뭐겠습니까? 기도입니다. 말씀 맺도록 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은 예상치 못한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 위기 앞에서 분명히 그들은 다른 일들도 할 수 있었습니다. 도망을 간다든지 아니면 그 명령에 대항해서 힘을 모아서 그 사람들을 물리치자, 이렇게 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때 그들이 한 것은 자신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금식하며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왜 그렇게 한 것 같습니까? 왜냐하면 다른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확실한 그 어떠한 방법보다 구원자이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 그 기도를 들으시고 불쌍히 여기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구원하실 거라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오늘 본문의 성도들처럼 기도의 마음을 쏟고 다시 기도의 자리에 회복하는 저와 성도들이 됩시다. 그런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항상 기도에 힘쓰고 전진하는 사랑하는 창원세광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